안녕하세요, 골드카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제네시스 G80 EV 4륜 모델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 일반 부품까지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고 이 차량 정말 좋은 게 추가 옵션이 1180만원 추가되었습니다. 옵션 너무 좋고요. 차량 직접 보시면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그럼 차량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차량을 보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EV 4륜 모델이고요. 21년 10월에 등록되었고 22년형으로 나왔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50,220km 주행됐고 완전 무사고 차량에 일반 부품까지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용도 이력은 있고요. 추가 옵션이 굉장히 좋은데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70만원, popular 패키지 550만원, 뒷좌석 듀얼 모니터 250만원, 2열 컴포트 패키지 110만원, 총 1180만원 추가된 차량입니다. 실내부터 보겠습니다. 1열 시트 상태 보겠습니다. 운전석 쪽 시트 정말 고급스럽고요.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 직접 보시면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파이핑이 들어갔기 때문에 정말 고급스럽고요. 어디 구겨진 데도 없고, 특히나 제네시스 같은 경우 시트에 문제 있을 경우 보증 기간 안에 다 가죽 갈아줍니다. 그런 점이 굉장히 좋은 점이고요. 조수석 쪽 시트 상태 보겠습니다. 정말 관리 상태 잘 되어 있고, 보시면은 옵션이 들어가고 안 들어간 차이가 진짜 확 차이 납니다. 직접 보시면 이 프라임 나파 가죽 파이핑 들어간 거 너무 고급스럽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운전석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요. 그리고 창문은 4개 다 이렇게 원터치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좌측 보시면은 전동 스티어링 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토 홀드, 그리고 전자 파킹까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 되어 있고요. 현재 실주행거리 50,218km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계기판 보시면 이쪽에 420km 주행할 수 있다고 나오는데요. 보겠습니다. 이 차량 현재 배터리 89% 충전되어 있고 갈 수 있는 거리가 419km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득 채우면 445km까지 갈 수 있습니다. 정말 여름 이 날씨에는 충분히 이 거리 운행할 수 있고, 겨울에는 전기차는 조금 줄어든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반자율 주행 되어 있고요. 정차 및 재출발하고, 또한 이 옵션은 속도 제한까지 잡아주기 때문에 고속도로 주행 시 정말 안전하게 그리고 편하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 지금 후진기어 넣었는데요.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 그리고 around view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온 모습 볼 수 있겠습니다.
공조기 버튼은 사용하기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디 막 들어가서도 안 눌러도 되고 물리적인 버튼은 아니지만 이렇게 터치식으로 쉽게 누를 수 있고요. 또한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가 이 안쪽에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쪽으로 이걸로 여기 보시면은 이 디스플레이 다 컨트롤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기어는 이렇게 다이얼로 되어 있습니다. 다이얼 방식이고, 제가 스마트 키를 꺼내 놨는데 요거는 제가 영상 편집할 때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주차 빼고 넣을 때 쓸 수 있는 기능인데 요거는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차 주차 빼시고 넣으실 때 좁은 공간에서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옵션인데 요거 영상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현재 실내 상태 천천히 봐도 정말 고급스럽고요. 옵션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자잘한 옵션까지 다 설명드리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중요한 옵션만 설명드렸고요. 뒷좌석 한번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정말 멋있는 게 뒷좌석 듀얼 모니터 250만원 추가되어 있고요. 2열 컴포트 패키지까지 들어가서 너무 좋습니다. 듀얼 모니터가 별거 아닐지 몰라도 뭐 성인은 많이 안 보겠죠. 하지만 아이들 있는 집에서 요거 이렇게 연결해서 보여드리면 애들 좀 조용히도 갈 수 있고, 직접 이렇게 보시면은 또 있고 없고 차이가 굉장히 크죠. 또 싸구려도 아니고 250만원 추가된 옵션이라 너무 고급스럽고요. 또한 2열 공간도 굉장히 여유 있고 시트도 당연히 고급스럽고요. G80 솔직히 가솔린 타면은 좀 기름값 걱정 많이 하잖아요. 하지만 이렇게 멋있고 큰 차를 전기차로 탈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좋고, 가격이 1억입니다. 진짜 가격이 9,999만 원인데 1억짜리 차량인데 제가 가격은 마지막에 설명드리겠습니다. 뒤에서 본 앞모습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멋있죠? 뒤쪽 바디는 뭐 지금 봐도 정말 질리지 않는 디자인이고, 이 차량 중에 제일 아쉬운 부분, 어차피 설명드려야 되니까요. 다 좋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제일 아쉬운 부분은 좀 트렁크 공간이 좀 협소하다는 겁니다. 보시면은 한 이 정도 크게 되는데요. 골프백 두 개는 충분히 들어가죠. 두 개 들어가고 뭐 보스터백도 두 개 충분히 들어가는데, 이거 배터리 때문에 여기 조금 턱이 있다는 거 요거 좀 감안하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뒷타이어 트레드 상태 보겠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한 60% 정도 되고요. 휠 상태는 양호한데 여기 사이드 쪽에 약간의 스크래치는 보이고, 뒤쪽 문짝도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나 문콕 자국 안 보이고요. 앞문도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나 문콕 자국 보이지 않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이 정도면 관리 상태 잘 되어 있고, 앞 펜다 쪽도 검정색인데 원래 검정색 관리하기 정말 힘든 차량이고요. 이 정도면은 관리 상태 정말 잘 되었다는 걸 볼 수 있겠고요. 앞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한 50% 정도 되고요. 휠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조수석 쪽 측면 한번 보겠습니다. 조수석 쪽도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나 문콕 자국 보이지 않고 깨끗하게 깨끗하게 잘 타셨고, 그리고 이쪽 사이드 미러 쪽도 큰 기스 없이 관리 상태 잘 되어 있습니다. 휠 상태 또한 이 정도면 굉장히 양호하고요. 앞쪽 한번 보겠습니다. 전기차라 앞쪽 그릴이 다 막혀 있고요. 여기 전방 카메라 다 정상 작동되고 있고, 그리고 크게 보이는 돌튀김 없이 깨끗합니다. 관리 상태 잘 되어 있습니다. 또한 앞유리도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 스톤 칩 없이 관리 상태 잘 되어 있고, 이 차량 마지막 스펙 정리해드리고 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 21년 10월에 등록된 22년형, 현재 주행거리 50,220km 미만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일반 부품까지 제조사 보증 남아 있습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70만원, popular 패키지 550만원, 뒷좌석 듀얼 모니터 250만원, 2열 컴포트 패키지 110만원, 총 1180만원 들어간 차량입니다. 설명 여기까지 드렸고요. 가격 말씀드리고 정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골드카였습니다. 제네시스 G80 EV 판매 가격은 신차 가격 9,999만원에서 판매 가격은 5,590만원입니다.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문의 주시고요. 비대면 탁송거래 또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외에 다른 차량 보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골드카였습니다.